어, 말이 저한테 실례했어.
자, 아무튼 이제 정신 차리시고, 정신 차리시고, 자, 이제 시작합시다. 자, 그러면 이제 시그마에서 해야 될 주제는 몇 개 안 남았어요. 조금만 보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하셔야 될 거, 음, 그 수학적 귀납법만 끝나면 얘기, 얘기가 끝나게 될 텐데, 어, 일단 우리가 보셔야 될 거는 거기서부터 좀 볼 텐데요. 십칠 번 유형부터 좀 봅시다. 십칠 번 유형. 십칠 번 유형하고 그 다음에 앞쪽으로 넘어가서 아마 거기 안 했을 거예요. 몇 번 유형이죠? 어? 어디 갔지? 어, 사라졌어. 어디 갔니? 여기 있다. 십칠 번, 십팔 번 유형하고 그 다음에 십이 번 유형 한 다음에 어, 십구 번, 아니, 저 맨, 맨 마지막에 있는 활용 유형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수학적 귀납법으로 넘어가는데요. 여기 문제 원체 많기 때문에 최대한 조금 줄여서 가겠습니다. 십칠 번부터 가죠. 십칠 번. 자, 십칠 번 유형이고요. 우리 그거 몇 번 풀어볼까? 어, 천오백칠십팔 번이랑 천오백팔십일 번 풀어보실래요? 천오백칠십팔 번, 천오백팔십일 번. 천오백칠십팔 번, 천오백팔십일 번. 배웠을까? 아니, 그 엔지도? 음.
야, 우리 예비고일이들이 공부를 엄청 열심히 하네. 수업, 수업이 여섯 시 사십 분인데 벌써부터 와서 공부하고 있네. 어, 보경이 동생, 보경이 동생. 엄청 열심히 하네. 보경아, 주한이는 국어랑 영어 잘해? 수학은 좀 하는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 주한이가, 주한이가 성취평가 이 등 한 것 같은데. 그냥 관심이 없어요. <laughs> 자, 봅니다. 여러분들이 이거, 이 문제를 어떻게 바라봤는지를 내가 너무 궁금하긴 한데, 일단 안 배우고 푼 거니까 제가 이제 좀 여러 가지 사실들을 좀 보여드릴게요. 뭘 보여드릴 거냐면 천오백칠십팔 번이거든요. 자, 시그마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면 이 친구를 푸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를 보여드릴 테니까 어, 눈여겨보시고. 첫 번째 푸는 방법은 뭐냐? 당연히 얘를 그냥 그대로 스트레이트로 이용, 이용하는 거고요. 어떻게 이용할 거냐면, 아, 이거 구하려면 그럼 시그마 k equal 일부터 어디까지? 십까지 에이케이에서 시그마 k equal 일부터 어디까지? 오까지 에이케이를 빼면은 얘가 되지 않겠냐? 이렇게 푸는 게 가장 빠른 방법이죠. 그냥 이 문제만 풀자면. 이 문제만 풀자면. 괜찮아요? 그럼 얘는 사실은 여기 있네? n자리에 십 넣은 거잖아. 얼마야? 십 넣으면 팔십? n자리에 오 넣으면 오 넣으면 얼마? 십오? 육십오 이렇게 되지 않겠어? 답은 육십오야. 답 내는 것 자체는 어렵지 않죠. 그런데 제가 여러분한테 물어, 물어보고 싶은 건, 저 고지민 눈빛을 피해. 고지민! 고지민!
네.
이걸 딱 보자마자 일반항 구했나요? 야, 동신아 뚜껑은 벗어야지. 아, 양심, 양심 없네, 동신. 괜찮아요? 고지민 씨?
네.
이걸 보자마자 일반항 구했습니까? 못 구했습니까? 그럼 우리 우혜영 씨 일반항 구했나요? 우리 야, 왜 눈빛을 다 피해? 야, 이채연! 일반항 풀, 왜? 너, 너 뭔 생각하다 걸렸는데 갑자기. 야, 네? 네? 야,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래? 이채영 안 구했어요.
안 구했어요.
우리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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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경씨, 인영씨, 잘 보세요. 이거를 어떻게 느꼈으면 좋겠냐면, 항상 이, 이거 이거 잘 보셔야 돼요. 이게 왜? 에스엔으로 느껴져야지. 니네 벌써 까먹었냐? 뭐야? 에스엔이 이렇게 나왔어. n에 대한 몇 차식? 이 차식. 그럼 여기서 일반항이 한 방에 빵 나와야 되는데 에이엔은 너 왜 이렇게 눈빛이 피해? 이해돼? 왜 이렇게 정색해 저거? <laughs> 뭔지 알겠어?
<laughs> 동식이 약간 눈빛이 저게 뭐지? 이런 눈빛인데? 동식 이해돼요? 우리 예영이 너 알겠어? 이거 왜 이렇게 나온 줄 알아? 왜?
네? 외, 외운 거요.
왜 이렇게 나와? 어?
외운 거.
외운 거 뭔데?
앞으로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이거 뭐야? 우리 인영이, 인영이 얘를 뭐로 보신다라는 거야? 아니 에스엔이 n에 대한 이 차식이잖아. 그러면 제가 머릿속에 새겨놓으라니까. 에스엔이 n에 대한 이 차식이면 그 친구는 무조건 등차 수열의 합이야. 그리고 에스엔의 n자리에 영 넣었을 때 영이 나오면 몇 항부터? 일 항부터 등차 수열을 이루는 수열의 합이었죠. 그러면 제가 일반항 구하는 거 알려드렸어요. 이렇게 앞에 있는 계수랑 곱하면 얘가 뭐가 되는 거고? 공차가 되는 거고, 얘는 첫 항부터 등차 수열인 거니까 n자리에 일을 넣으시면 일, 일 넣으시면 마이너스 일이 나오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공차가 이니까 이엔 쓰시고 마이너스 삼 나와서 일반항 만드시면 등차 수열의 일반항이 한 방에 빵 나오는 거죠. 이거 이해되겠어요? 이렇게 일반항을 구하셔가지고 등차 수열의 합으로 육 항부터 십 항까지 합인 거니까 이분의 오에 항 다섯 개니까, 그죠? 여섯 번째 항은 얼마예요? 육 넣으면. 육 넣으면 얼마? 육 넣으면 얼마? 육 넣으면 얼마? 음, 누구랑 수업하는 거야? <laughs> 여기 십 넣으면 얼마? 십칠? 괜찮아요? 그럼 이거 두 개 더하면 얼마? 아이, 두 개 더하면 얼마? 이십육? 이렇게 하는 거니까 육십오 동일하게 나오게 되죠. 괜찮아요? 이렇게 풀어도 된다고요. 어? 아니, 등차 수열의 합인 거 알았으면 이렇게 푸시는 게 당연한 거예요. 이상한 게 아니고. 그러면 천오백팔십일 번은 제가 왜 설명해 드렸는지 알겠죠? 천오백팔십일 번도 잘 봐. 시그마 k equal 일부터 어디까지야? n까지 했더니 에이케이가, 그죠? 이의 n 플러스 일 제곱 마이너스 이가 나온 건가? 그러면 얘도 보시자마자 뭘 느꼈어야 되는 거냐면, 아, 혹시 어? 합의 결과가 n제곱 형태네, 등비수열의 합 아닐까를 먼저 고민하시는 거고, 이 친구를 에스엔으로 생각해 보시면 n자리에 영 넣어봅시다. n자리에 영을 넣는 순간 어때요? 영 나오죠? 그럼 얘는 몇째 항부터? 마찬가지로 첫째 항부터 등비수열을 이루는 수열 합인 거고, 일반항을 바로 유도할 수 있겠죠. 에이케이는 그럼 뭐가 되는 거냐? 여기 n자리에 일 넣어봅시다. 일 넣어보시면 사 빼기 이니까 첫 항이 이가 될 것 같고요. 공비는 여기 이, 이 친구니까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쓰시게 되면은 K군요. 이의 케이제곱이라는 결론이 나온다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괜찮을까요? 그럼 지금 구하라는 건 뭘 구하라는 거니까? 에이 삼의 값을 구해달라는 거니까 여기서 삼 집어넣으시면 팔인가요?
팔인가요? 에이 오를 구하는 거군요. 그죠? 에이 오를 구하라는 거니까 오를 집어넣으시면 삼십이라는 결론이 나오게 되겠죠. 이렇게 풀어하는 거죠. 요거 이해돼요? 근데 만약에 여기 잘 보세요. 에, 아까 보세요. 이 친구가 만약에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하라고 했죠? 이렇게? 이렇게 나왔어. 그럼 얘는 몇째 항부터? 둘째 항부터 등비 수열을 이루는 수열의 합인 거고, 그럼 이 친구 일반항을 구하는 방법은, 자, n이 일일 때는 어떻게 되는 거고요? n이 일일 때는 일 넣으면 얼마야? 일 되는 거죠? n이 이보다 클 때는 제가 뭐라고 했냐면 여기 영 넣었을 때 영이 나오는 형태를 바꿔줘야 되는 거니까 이의 n 플러스 일 제곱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를 쓰신 다음에 얘를 가리고 일반항을 만들면 된다고요. 그죠? 얘를 가리고 일반항을 만들면 공비는 이고, 그죠? 첫 항이 이인 등비수열의 합인 거니까 이의 n제곱 이렇게 쓰시면 얘가 일반항이 된다. 끝. 이것까지 알고 계셔야 된다고요. 이게 지금 모의고사랑 고삼 수능 문제 굉장히 잘 나오는 주제고요. 물론 이제 최근에는 안 나오고 있기, 안 나오고 있긴 한데 삼 점짜리로 내기가 너무너무 좋은 문제예요. 사 점짜리로 내기는 조금 애매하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연습해 놓으시면 내년에도 도움이 될 거고 나중에 기말고사 볼 때도 굉장히 도움이 되겠죠. 요거 이해되겠습니까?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딱 봐도 등차 수열, 등비 수열 형태의 합으로 나오는 문제면 하면 되는데 문제는 그거야. 그 천오백팔십 번. 요거 어떻게 풀까요? 이거는? 천오백팔십 번 풀어봐. 천오백팔십 번. 천오백팔십 번. 천오백팔십 번 어, 어떻게 풀 것인가? 천오백팔십 번 하신 분들은 팔십삼 번 해보세요. 팔십 번, 팔십삼 번 이렇게 갑시다.
자, 보실까요? 오, 쉣. 자, 천오백팔십 번부터 볼게요. 천오백팔십 번. 앞에 보시고요. 자, 천오백팔십 번에서는 뭘 느껴야 될까? 지금 이거 뭐 일단은 뭘 느껴야 되냐면, 아, 우리가 예, 앞에 봐야 돼요. 앞에 봐야 돼요. 자, 할 땐 보시고요. 우리가 우리가 알고 있는 형태의 수열의 합은 아니구나. 이걸 느껴야 되는 거야. 그죠? 괜찮을까요? 그러면 어떻게 풀어야 되는 거야? 알고 있는 형태의 수열의 합이 아니면 얘는 어쩔 수 없이 뭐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정석적인 풀이로 가야죠. 어떻게 정석적인 풀이로 가는 거냐? 이런 거죠. 자, 시그마 어, k equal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라고 나와 있고 이 친구가 n 플러스 일분의 n으로 나와 있으니까 얘를 에스엔으로 놓으시면 우리가 알고 싶은 건 지금은 어, 일반항을 알고 싶은 거잖아. 일반항을 아시려면 뭐 하시면 되는 거냐? 아니, 정석대로 가는 거야. 원래 정석은 이거잖아. n의 값이 뭐? 일일 때는 에스 원 넣어봐. 얼마? 이분의 일. n이 이보다 클 때는 정석대로 가는 거라니까? 에스엔에서 에스엔 마이너스 뺄 거니까 뭐가 되는 거야? n 플러스 일분의 n 마이너스 n분의 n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 빼시는 거예요, 직접적으로. 다른 거 없어요. 괜찮을까요? 그럼 얘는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통분해야 되는 거니까 n 플러스 일 n분의 n제곱 마이너스 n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실 거고 n제곱이 지워지시면서 n 곱하기 n 플러스 일분의 일이 남게 될 텐데 중요한 건 어, 여기 일 들어가면은 일 들어갔을 때 얼마예요? 여기 원래 일을 넣으면 안 되는 거긴 한데 n이 일일 때랑 이일 때 분리되어 있는 거잖아 원래는. 근데 일을 살짝 넣어봐. 어때? 이분의 일 맞지? 그럼 얘는 그냥 에이엔을 이렇게 써도 아무런 문제가 안 생기는 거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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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도 아무런 문제가 안 생긴다고. 원래는 분리되어 있는 건데 여- 여기다가 그냥 일을 넣어봤는데 얘가 이분의 일이니까 일 넣어도 상관없이 성립하네? 라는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지. 그럼 지금 구해달라는 건 시그마 k equal 일부터 어디까지? 일부터 십까지 에이케이분의 일인데 이거 역수로 뒤집으라는 얘기인 거니까 이렇게 바뀌지 않겠냐? 그죠? 근데 니네 이거 공식 외웠잖아. 그죠? 공식이 뭐였어? 삼분의 십, 십일, 십이 하시면 되는 거였죠? 그래서 이거 딱 지워지면서 얼마? 사가 될 거니까 사백사십이라는 결론이 가볍게 나온다는 거죠.
요거 이해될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형태가 나오시면 알고 있는 대로 푸시면 되는데 그게 아닐 때는 뭐 하셔야 된다? 정석으로 풀어야 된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되는 거죠. 오케이? 자, 그러면 한번 더 풀어볼게요. 어디 풀어보실 거냐면 거기 몇 번 해볼까요? 음, 천오백구십 번. 천오백구십 번이랑요. 천오백구십 번. 천오백구십오 번. 이렇게 하시고 앞으로 가겠습니다. 문제 빨리 풀어주세요.
어? 맞아. 동식아, 유투엠에 안수인 있냐? 그 이번에 선생님으로 갔다는데? 알아? 몰라 몰라? 전화해봐야겠네. 채연아, 근데 오늘은 왜 모자 쓰고 왔어?
안 까마.
아! 저씨. 야, 너무 솔직한 거 아니야? 아우 씨? 근데 윤진이는 왜 안 와?
윤진이 온다 했는데 아, 안 오면은
아, 윤진아 안녕. 영상을 보고 있는 거니? 걱정된다 진짜. 아, 윤진이는 하루 나오고 하루 안 나오고 하루 나오고 하루 안 나오고 이러는 것 같아. 아휴, 우리 윤진이 큰일 났네. 뭐라 뭐라 뭐라고. 뭐라고. 나도 되게 얘기해봐. 왜? 윤진이 숙제 하나도 안 했다고?
몰라요.
몰라요? 아, 윤진이 잡아놓고 시켜야겠다 진짜. 방법이 없네. 내일부터 열한 시까지 잡아놓는다 윤진아. 영상 보고 낙담하길 바란다. 방법이 없어. 얘 계속 빠져 지금. 지금 특강 벌써 한 세 번 빠진 것 같은데 연속으로. 끄고 건드리는 거 봐 저거 이씨. 왜 건드렸어 또?
근데 화면이 어두워졌는데.
어? 배터리 없어 벌써?
꺼졌잖아. 아니야, 꺼진 건 아니야.
어 그러네. 배터리가 없네. 뭐 어떡하지?